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세대라면 나는 이 말씀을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는 세대구나. 입에서 떠나지 않으려면은 묵상을 해야 되고 간직해서 행하는 것이 내게 중요하구나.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신감TV의 박혜신 목사입니다. 오늘은 시즌2 두 번째 시간으로 지난번 황혜은 목사님과 함께 성경을 통으로 보는 시간을 가졌다면 오늘은 성경의 주인공이신 말씀이신 하나님에 대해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특별히 303 비전 성경암송학교의 교장이신 한창수 목사님을 초대했는데요. 이 시간 말씀이신 하나님께 저와 여러분 한번 깊이 나아가는 시간이 되는 그런 기대하는 마음으로 목사님을 모셔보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멀리 대구에서부터 이렇게 자신감티비 찾아주시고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자신감TV에서는 목사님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한번 자기소개를 부탁드려봐도 될까요?
저는 대구 엠마오 교회에서 목회를 하고 있고요. 16년 전에 교회를 개척했고 고 여운학 장로님께서 설립하신 303 비전 성경암송학교의 2대 교장으로 말씀암송 자녀교육에 매진하고 있고, 다음 세대를 위해서 16년째 엠마오교회에서 말씀암송 자녀교육을 하고 있는 한창수 목사라고 합니다.
네, 너무 반가워요, 목사님. 저는 이렇게 다음 세대 사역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 보면 되게 존경스럽거든요.
네.
네, 오늘 그런 분과 함께해서 너무나 영광이고요. 무엇보다 저는 목사님 책 롬팔28 그 책을 읽으면서 너무 좋아서 이제 목사님을 초대하고 싶었고, <laughs> 특별히 목사님이 이제 하나님을 말씀이신 하나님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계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그 하나님을 만났을 때 개인적으로는 목사님이 그리고 또 교회가 다음 세대에게 그 하나님이 찾아왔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던 걸 보면서 너무 멋지다. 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서 궁금한 게 도대체 이 말씀이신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 그런 질문을 먼저 첫 번째 질문으로 드리고 싶어요.
제 롬팔이팔 책이 이제 1부, 2부, 3부, 4부로 해서 이제 말씀이 내게 찾아왔고 또 우리 교회에 찾아왔고 다음 세대에 흘러가고 말씀으로 세워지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걸로 이렇게 가닥을 잡아서 흐름을 진행을 했는데, 제가 이제 사실 내가 하나님을 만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만나 주셨는데 그게 말씀이었다라고 이렇게 간증하고 고백하는 거죠. 제가 초등학교 4학년 때 교회를 다녔거든요.
네.
4학년 때 제 친구가 그 대구 시내에 조금 음습한 곳에 반지하에 살고 있는 저희 집 앞을 지나가면서 창수야, 교회 52번 가면 필통 준다. 그래서 그 말 듣고 교회를 갔어요. 이제 교회를 갈 때는 필통 받으려고 52번을 갔고, 필통을 받고 나서 알게 된 사실은 52번이 1년이더라고요. 그러니까 1년 동안 교회에서 주일학교에서 저희 반사 선생님께서 들려주신 말씀들이 제 마음을 이렇게 두들기고 움직였고, 그 중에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저를 붙들었던 말씀들이 저를 계속 만져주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하나님을 만났다라는 표현은 제가 말씀을 받았다라는 표현과 동일하게 여겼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형상으로 보여주신 적은 없지만 그 신명기 4장에 보면 너희가 내 음성은 들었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성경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들려주신 하나님의 음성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 5학년 때 저희 교회 권사님께서 성경을 이렇게 읽어주시면서 마태복음 6장을 읽어주시는데 쭉 읽으면서 공중의 새를 보아라. 수고하지도 않고 길쌈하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더 귀하지 아니하냐. 그러면서 저를 딱 집어서 창수 너 참 귀해 라고 하는데 그 말이 제게 울림이 되더라고요. 그 어린아이의 마음에 제가 귀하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그 전까지는 없었거든요. 가난한 집에서 나서 그 열악한 환경에서 자라는 동안 귀한 생각을 못 해봤는데 성경이 나를 귀하다는 게 믿어졌고, 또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질 들풀도 하나님이 이같이 입히시거늘 하물며 창수 너일까 보냐, 하나님이 입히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권사님께서 마태복음 6장 33절을 제게 인생 구절처럼 이거 뭐 경상도 말로 창수야 이거 외워라 이렇게 얘기를 해서 제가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이걸 마음에 외웠고, 네, 그걸 마음에 받아들이고 난 이후로부터는 사실 뭐 5학년이 하나님의 나라가 뭔지 의가 뭔지는 모르잖아요. 그렇지만 제 눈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의는 교회 다니는 사람들, 교회에서 가르쳐주는 것들, 교회가 하나님 나라였으니까 그냥 교회를 열심히 다녔어요. 열심히 다녔는데 아니나 다를까 하나님께서 정말 모든 것을 채워주셨고, 그 결과 저는 이 자리에 목사가 될 때까지 그 말씀이 저를 붙들어준 말씀이 되었으니까 말씀이 저를 이끄셨고, 그래서 그 말씀이 제게는 하나님이시다. 특히나 요한복음 1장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말씀하셨으니까 저는 말씀이 하나님이라고 믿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말씀하신 하나님이 계속해서 목사님 인생을 붙드셨고, 그리고 이제 16년 전에 대구에서 개척을 할 때도 그 말씀이신 하나님 때문에 또 그 사역을 시작하셨고.
네, 그렇죠. 이제 16년 전에 한국에 들어와서는 사실은 이제 개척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보다는 선택의 여지가 없어서 교회를 개척을 해야 내가 원하는 목회, 원하는 선교를 할 수 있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이제 개척을 딱 하고 나니까 앞이 깜깜하더라고요. 그 노래 중에 이런 찬송가 가사가 있습니다. 푸른 바다 나서니 몸 대전까지 가오리다. 대구 말고 부산 말고 어디든지 가오리니, 뭐 그런 노래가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대구가 뭐 목사님들에게는 목회자의 무덤이라고도 한다고 하는데, 이제 대구에서 나서 대구에서 자랐으니까 개척을 딱 시작하고 나니까 참 앞이 깜깜하더라고요. 겁도 없이 얻은 건물이 100평인데 하고 나다 망한 건물이어서 칸막이가 11칸 있는데 이걸 다 철거를 해야 예배당을 시설할 수 있는데 그 철거비만 700만 원이 든다고 하는데, 제가 계약금을 현금 서비스 6장 카드 받아서 300만 원 계약금 걸어놓은 그런 교회에 철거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 아내가 이제 이 쇠 파이프를 들고 우리가 부시자 그러고 막 부셔서 먼지가 자욱한 곳에 시작된 곳이 교회거든요. 제가 평생 다니면서 제일 안 다니고 싶었던 교회가 저희 교회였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일주일에 한 칸 부셔서 두 칸 합쳐서 첫 예배를 드릴 때, 야, 하나님도 안 오시겠다. 하나님도 여기는 안 오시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그런데 그때 이제 또 제 인생의 변곡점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고 그 말씀이 저를 이곳까지 인도했다고 믿는데, 그때 여호수아서 말씀을 읽게 된 거죠. 여호수아를 하나님이 부르셔서 이제 모세가 출애굽에서 가나안 땅 코앞에서 죽었고 여호수아는 이제 가면 되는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서 1장에 보니까 자주 두려워하지 말라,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히 하라, 내가 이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계속 말씀하시는 걸 보니까 여호수아가 좀 두려웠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그 묵상을 하는 동안 그렇지, 모세의 세대와 여호수아의 세대가 다르고 모세가 살았던 광야와 여호수아가 살게 될 가나안이 다르고, 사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가나안이 좋은 땅 같지만 어찌 보면 광야는 매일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줬잖아요. 그렇지만 가나안은 딱 봤을 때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거꾸로 읽으면 안나가 <laughs> 좋은 땅인데 여호수아는 봤잖아요. 빈 땅이 아니잖아요. 싸워야 되는 땅이잖아요. 아무리 좋은 땅이라도 전쟁이 기다리고 있고, 또 자고 일어나면 만나가 내리는 곳이 아니라 농사를 지어야 되고 목축을 해야 되는데, 이게 축복일 수도 있고 고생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여호수아에게는 이게 어려운 일일 수도 있겠다. 모세는 하나님 또 지팡이를 주셔서 홍해도 가르고 반석에서 물도 났는데, 여호수아에게는 아무것도 안 주고서는 가라.
이거 여호수아가 두렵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했고, 제가 간증할 때 그런 표현 쓰는데 어떤 선배님이 <laughs> 능력을 받아야 개척교회는 벌떡 일어난다 그래서 제가 40일 작전 기도도 했거든요. 한 28일쯤 되니까 그분이 오셨어요. 막 손도 떨리고 이 혀도 꼬이고 방언도 나오고 안수기도 하면 병자가 일어날 것 같은데 성도가 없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예배당 밖에 수족관에 가서 물고기 한 마리가 이렇게 비실비실 거리길래 제가 안수기도를 했거든요. 물에 손을 넣어서 네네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헤엄쳐 다닐지어다. 죽었어요.
어떡해. <laughs>
<laughs> 그래서 제가 야, 내겐 그런 능력도 없구나. 그러면서 이제 우리 신앙의 선대 목사님들, 우리 선배 목사님들 때는 이 나라가 광야 같아서 하나님의 기적과 역사가 사실은 우리의 영성과는 별개로 하나님이 특별히 많이 역사해 주셨다. 저는 그렇게 봤어요. 그러나 지금은 여러 가지로 경쟁도 치열하고 목회 현실도 예전과 달라서 땅은 가나안 땅, 살기 좋은 땅이지만 우리는 매일 같은 전쟁을 해야 되잖아요. 입시 전쟁, 출근 전쟁, 이런 전쟁터에 있는데 내 마음이 여호수아 같구나, 두렵구나 하는 생각도 들었고, 제일 개척을 했을 때 제일 크게 제게 두려움이 찾아왔던 거는 새벽 기도 마치고 강단에 엎드렸는데 실제적인 두려움이 찾아왔어요. 어둠이라고 하죠. 어둠이 찾아와서 이렇게 엄습하는데 이렇게 마치 강대상 뒤에서 내가 이렇게 있으면 누가 이렇게 와서 나를 이렇게 쳐다보는 것 같아서 딱 보면 없고 눈 감고 있으면 이렇게 쳐다보는 것 같고, 그래서 소름이 너무 돋아서 예, 찬송가 가사에 보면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무서워.
내가 너무 조롱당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은 거죠. 개척을 시작했을 때는 뭐 유학에서 막 들어왔고 공부도 좀 했고 사역에 자신감도 있었고, 그런데 현실에 딱 접어들었을 때는 너무 두려운 거예요. 경제적으로도 인간관계적으로도 영적으로도. 아, 내가 여호수아와 같구나. 그래서 성경책을 펼쳤는데 딱 그 두려워하는 상황에서 여호수아에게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내가 형통하리라. 그래서 아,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세대라면 나는 이 말씀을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는 세대구나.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수여한 세대라면 나는 이 말씀을 붙들고 실행하는 세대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입에서 떠나지 않으려면은 중얼중얼 거려야 되니까 하가, 묵상을 해야 되고 지켜 행한다. 이 샤마르란 말은 간직한단 말이거든요. 간직해서 행하는 것이 내게 중요하구나. 그때 이제 여운학 장로님께서 제가 이슬비, 그 당시는 지금은 이제 303 비전 장학회인데 저는 이슬비 2기 장학생이었는데 성경 암송을 지독스럽게 강조하셨거든요. 여기 만나교회에 요 앞에 있는 이제 탄천을 매일같이 지나면서 뭐 몇백 절씩 암송하시면서 저희들에게 전화해서 말씀 암송을 강조하셨던 분이셔서 장로님을 모셔서 암송학교를 하고 그러면서 요한 1서 말씀을 딱 봤는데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라는 것이라. 진짜 그 말씀이 선포되는데 교회가 이렇게 조명처럼 환해졌어요.
환해졌어요.
그리고 그 이후로 지금까지 환해졌어요. 그래서 어둠이 틈타지 못한다는 게 바로 이런 거구나. 그리고 성도들의 얼굴이나 저의 얼굴이나 우리 목회 현장에서 어둠이 사라지는 그 순간 저는 말씀의 하나님인 것을 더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시작해가지고 그 교회가 말씀 암송 학교로 자녀 교육이 되면서 지금까지 온 거네요.
네. 뭐 그 과정에서도 뭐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면은 한 분 집사님이 먼지가 자욱한데 4살 난 아이를 등에 업고 7살 난 아이를 손에 잡고 교회 찾아와서 목사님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하면서 이제 질문하시는데 주일학교는 어떻게 하실 계획이냐 물으시는데, 아니 지금 먼지가 이렇게 자욱한데 예배당도 안 만들어졌고 부교육자도 없는데 주일학교 얘기하니까 살짝 살짝 불편하더라고요. <laughs> 보면 모르겠냐. 근데 제가 그렇게 대놓고 말을 못하고, 집사님 주일학교는 없습니다. 자녀들의 신앙교육은 부모가 가정에서 매일 가정예배를 드리면서 해야지 일주일에 한 번 교회 와서 뭐 나아지는 게 있겠습니까? 우리 교회는 앞으로도 주일학교 없습니다. 대신에 가정예배를 드리세요. 가정예배를 드리시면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어떻게 가정예배를 드리냐 묻길래 한 절씩 성경 암송하시면 됩니다. 부모님이 설교를 해봐야, 사실 부모님들이 설교하면은 어떤 본문으로 설교를 해도 잔소리예요. 공부 열심히 해라, 스마트폰 만지지 마라, 컴퓨터, 본문과 관련 없는 얘기로 끝나거나 또 길어지고, 그래서 한 절씩 한 절씩 암송하라고 말했고 돌려보내면서 그분은 우리 교회 안 올 줄 알았어요. 근데 그분이 집에 가는 길에 곰곰이 생각하니까 그렇지, 내가 이 아이를 손잡고 이 교회 다니면서 이 교회 저 교회 다니면서 교회 학교를 찾아다니는 게 이게 잘못된 거라는 것을 느끼고 가정예배를 드리기 시작했어요.
다시 오셨어요.
그 가정이 3년간 가정예배를 꾸준히 드리면서 1000절을 암송하게 된 거죠. 이제 그런 가정들이 하나씩 둘씩 셋씩 늘어나면서 자연스럽게 가정예배 드리는 가정들로 이제 세팅이 되면서 지금도 저희 교회는 주일학교라고 할 만한 게 없고 주일 오후에 전체가 모여서 암송하고 암송한 구절들을 같이 나눔하고 활동하는 걸로 그렇게 돼서 그 처음 시작부터 말씀으로 하나님이 계속 저희들을 이끌어 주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목사님 지금 들으면서 목사님 아들이 아빠를 생각했을 때 떠오르는 구절이 창세기 1장 2절이라고.
네. 그것도 그래요. 네.
왜냐면은 진짜 혼돈하고 어둡고 공허한데 빛이신 하나님, 말씀이신 하나님 이렇게 찾아오시면서 삶을 이끌어 가셨잖아요. 목사님 개인도 그렇고 교회도 그렇고 지금 다음 세대도 그렇고. 사실 아까도 뭐 가나안에서의 전쟁 얘기했는데 지금 육아 전쟁으로 자녀들 때문에 정말 동동동동 거리시는 부모들이 많거든요.
네.
근데 이제 우리에게 이제 이 빛이고 말씀이신 하나님이 오시게 되면, 만나게 되면 이제 우리도 그 안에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일들을 경험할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지금 들어요.
네. 그렇죠. 저희 아들 군에 갔을 때 제가 아들에게 성경책 주면서 아들 성경책 눈길이 지나가는 곳에 밑줄을 좀 꺼라. 성경이 깨끗해야, 깨끗하면 영이 더럽고 성경이 지저분해야 이제 많이 봤으니까 영이 맑아진다. 첫 주가 나왔을 때 성경을 들고 왔길래 제가 보니까 창세기 1장 2절의 것들, 1절도 아니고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은 가운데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더라. 그래서 제가 아들 불러가지고 아들, 이 군생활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은 가운데 있냐 그랬더니 아, 그게 아니고 아빠 인생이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제 아들이 바라본 저의 인생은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은 가운데 있는 인생이었는데 하나님, 말씀이신 하나님이 그 위에 운행하셨다는 것을 아들의 입으로 이제 듣게 된 거죠. 사실은 서두의 말씀을 깊게는 안 드렸지만 그 책에도 나와 있고 뭐 다른 프로에도 간증도 많이 했지만 저는 이제 향촌동이 제 고향이에요. 향촌동은 대구에서 양대 조직폭력배의 향촌동파, 동성로파가 있는 향촌동 18번지가 고향인데 저희 동네 아저씨들은 저희가 어렸으니까 부를 때 바위, 도끼, 스매끼리, 망치, 뭐 사시미 이 아저씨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교육 환경이라고 할 만한 게 전혀 없는 혼돈하고 공허하고, 어머니는 제가 아주 어렸을 적에 자궁암으로 병원에서 치료를 할 수 없어서 방사선 치료를 잘못해서 평생 이렇게 병원에 누워 계시는 5학년 때까지 누워 계시다가 강제 퇴원당하고 그리고 진통제 맞으시다가 6학년 때 돌아가셨던 그런 기억 속에서 그 필통 하나 때문에 하나님께서 저를 교회로 이끄시고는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신다는 이 말씀이, 예수님의 이 말씀이 제게는 레마가 되었잖아요. 그래서 내가 말씀을 붙은 게 아니라 말씀이 저를 붙들어 주셔서, 그래서 그 이후로 더 알게 된 거는 처음에는 내가 말씀을 암송하는 것 같지만 마치 세상 사람들이 술을 먹으면 내가 술을 먹고 술이 술을 먹고 술이 사람을 먹잖아요. 처음에는 내가 말씀을 만난 것 같았는데 말씀이 내 안에서 말씀이 말씀과 연결되어서 말씀이 저를 먹는 그런 경험들을 하게 되는 거죠.